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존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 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반역의 아이콘 북이스라엘 왕들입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은 유다왕 아사랴 통치 기간에 북이스라엘 왕들의 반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다왕 아사랴는 웃시야로도 불리우는 왕이었습니다. 유다 왕국의 십 대 왕입니다. 그는 열여섯 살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무려 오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초기 업적은 대단했습니다. 그는 블레셋과 용감히 싸웠으며 주요 도시의 성벽인 밧 야브네 그리고 아스돗 성을 멸망시켰습니다. 군사적인 요지 엘롯을 재건축했고 예루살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망대를 세웠습니다. 웃시야 이 아사랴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처럼 유다의 황금기를 가져온 왕입니다. 하지만 말년에 교만하여져서 제사장만이 수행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하려다가 그만 문둥병으로 징계를 받아 죽기까지 별궁에 거하는 비운의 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문둥병에 걸려 왕들의 묘실에 묻히지 못하고 열조의 곁에 장사되었던 것입니다. 웃시야, 이 아사랴 왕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와 같은 부흥을 이루었긴 하지만 말년에 교만하여 직접 분향함으로 여호와의 치심을 받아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웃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 제사와 함께 직접 분향한 사건은 그를 나병 환자가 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말년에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면서 아마도 웃시야 왕은 자신의 교만함을 뼈저리게 뉘우치며 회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십이 년 동안 다스린 것도 다른 왕들과 비교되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웃시야 시대에 북이스라엘 왕은 계속해서 반역으로 왕권이 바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이십칠 년 동안 다스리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여섯 달 동안 다스렸으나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반역하여 한 달을 다스립니다. 하지만 또다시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반역하여 디르사에서부터 올라와서 딥사와 모든 사람들과 그 사방을 치게 됩니다. 특별히 성문을 열지 않았다라고 하여 아이벤 부녀의 배를 가르는 엄청난 만행을 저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므나헴은 앗수르 왕 불의 침략을 받고 은 천 달란트를 뇌물로 바치고 그것을 충당하기 위해 큰 부자에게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을 받아 뇌물을 바친 것을 채우게 되고 강탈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권을 이어받지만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다시 반역하여 왕권이 또다시 바뀌게 되는 것을 봅니다. 또다시 엘라의 아들 호세아의 반역으로 왕권이 또 바뀝니다. 유다왕 웃시야, 아사랴가 오십이 년을 통치할 동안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부터 그의 아들 스가랴가 육 년, 살룸이 반역하여 한 달, 다시 므나헴이 반역하여 십 년, 그의 아들 부가히야가 이 년, 또 다시 베가가 반역하여 이십 년, 그리고 호세아가 반역하여 또 왕권을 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다와 북이스라엘 왕들의 탄생과 그 소멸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를 깊이 교훈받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 왕 웃시야, 아사랴를 통해서는 비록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지만 우리의 삶을 말년까지 여호와 앞에 교만하지 않고 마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의 반역과 모반의 역사를 통하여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많은 왕들이 반역과 모반으로 왕권이 계속 이어지는 그 불행의 배반의 또 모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삶은 절대로 평안할 수 없으며 반역이란 피해 역사를 만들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비록 우리가 왕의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것이 자신과 우리의 후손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삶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통해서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삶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 더욱 힘쓰고 애쓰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의 웃시야 왕이 오십이 년을 통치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일곱 명의 왕이 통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유다의 왕관은 바뀌지 않지만 북이스라엘의 왕관은 계속되는 반역으로 바뀌는 것을 보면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삶이, 정직히 행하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삶인지를 알게 됩니다. 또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삶이 얼마나 절망적인 결과를 낳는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남은 삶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마지막까지 우리의 마지막 숨을 다하는 그때까지 여호와 보시기에 온전한 삶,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 사명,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